사회적기업 인증 취소 및 절차. 1. 근거 규정. 사회적기업 육성법 제18조, 시행규칙 제17조, 행정절차법 등 관련 법령 준용. 2. 인증 취소 절차 요약. 절차 흐름. 취소 사유 발생. 경고 및 시정명령 필요시. 청문. 인증 취소 및 통보. 진흥원 지자체 등의 통보 및 통계관리. 3. 주요 인증 취소 사유. 사유 설명. 1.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인증 획득 허위 회의록, 허위 실적 등 즉시 인증 취소, 효력 소급 적용. 2. 인증요건 미달 유급 근로자 미고용, 이해관계자 미참여, 사회적 목적 미달 등 경고 시정 명령에도 불이행 시 인증 취소. 3. 보조금 부정수급 유죄 확정되면 즉시 취소. 유죄 없어도 고의과실 등 고려해 취소 가능. 3년 내 2회 이상은 무조건 취소. 4. 부당한 반납 시도 폐업 등 정당 사유 없을 때 인증 반납 사유 반려. 계속 반납 시 인증 취소 가능. 4. 청문 절차 요약. 단계 주요 내용. 청문 주재자 선정 외부 전문가 또는 행정청 소속 직원. 이해관계 없고 독립성 필요. 사전통지 청문 10일 전, 처분 사유일 시장소 등 명시. 청문 진행 비공개 원칙, 당사자 진술 및 증거 제출 기회 부여. 종결 및 정리 청문조서 및 의견서 작성 제출, 정정 요구 가능. 결과 반영 지방관서에서 처분 전 청문 결과 충분히 검토 반영. 5. 인증 취소 후 조치. 문서 통지 인증 취소 사유 및 이의제기 절차 포함. 정보 등록 사회적기업진흥원, 행정기관 및 홈페이지 관보 공고. 데이터 관리 통합정보 시스템 반영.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